안녕하세요. 이번 변형리그 불타는 화살 치프틴을 키우고 있는 테리 마루스입니다. 자, 오늘은 광산을 돌 때 어, 생존에 도움이 될 만한 주얼을 찾게 되어서 이 소개를 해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찾은 주얼은 이 무궁한 주얼 중에 하나인데요. 음, 먼저 무궁한 주얼 어떻게 보는지 설명을 드리자면, 이 무궁한 주얼은 군단 주얼로서 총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그 군단장의 어, 종류에 따라서. 그래서 이 바알카루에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한 가지를 보시면은 각 주얼마다 세 가지의 영향력을 받습니다. 이 바알을 예시로 들면은 뭐 지박화, 제르피, 뭐 도르아니 이렇게 영향을 받는데, 이 영향에 따라서 핵심 노드가 무조건 이런 쪽으로 고정적으로 바뀝니다. 예를 들면 핵심 노드라 하면 이런 금태 두껍게 생긴 이 스킬 노드, 키, keystone? Keynote라고도 하는데, 얘가 무조건 이걸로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 그 외 이 레귤러 일, 이들은 이런 자그마한 것들 있죠. 이런 자그마한 것들을 레귤러라 하고, 이 금태의 작은 것들을 주요 스킬이라고 하여서 이것들은 여기에 적힌 예시 중에서 하나를 랜덤으로 바뀌게 됩니다. 뭐 힘 십 플러스 지능 십들은 뭐 이것 중에 바뀌게 되고, 나머지들은 이것 중에 바뀌게 된다는 뜻이죠. 이게 주얼, 무궁한 주얼을 보는 방법인데, 이거는 여기 뒤에 적힌 숫자에 따라서 달라지므로 뭐 지금 정리해 놓은 게 없을 거예요. 아마 숫자가 너무 커서. 다만 이런 것들 랜덤으로 받는다는 것과 이 영향은, 영향력을 받는 건 고정적으로 받는다는 것, 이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얼은 이 무궁한 주얼, 군단 주얼에서도 이 바알 주얼의 지박화 영향을 받는 녀석입니다. 자, 이 지박화 영향을 보시면 여기 최대 카오스 저항 플러스 십이 있습니다. 그리고 받는 원소 피해의 오십 퍼센트를 카오스 피해로 전환, 이런 옵션이 있습니다. 때문에 지박화를 붙이면, 여기 붙여서 영향력 안에 들면은 이 노드, 핵심 노드들이 다 이 옵션으로 바뀌게 되는데, 제가 왜 최대 카오스 저항 십 이 옵션에 주목을 했냐면, 자, 지금 보시면 어쩌면 어? 겨우 십 퍼센트인데 도움이 되겠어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자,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 칠십오 퍼센트의 저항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를 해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칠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십 퍼센트 최대 카오스 저항을 십 퍼센트 올려준다면 저는 팔십오 퍼센트까지 저항력을 갖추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효과가 있느냐? 자, 바로 데미지를 만약에 천을 준다고 했을 때 저희는 이 칠십오 퍼센트라면 이백오십만 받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오 퍼센트라면 백오십만 받게 되고요. 자, 이렇게만 놓고 봐도 겨우 뭐 데미지 차이가 백밖에 나진 않죠. 근데 이건 비율적이기 때문에 이 폭이 데미지가 크면 클수록 그 차이 또한 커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데미지 천에 스무 배, 이만이라는 데미지를 받게 된다면 음, 저항이 칠십오 퍼센트라면 곱하기 이십을 해서 오천이란 데미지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저항력이 팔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데미지를 삼천만 받게 됩니다. 자, 이렇게만 놓고 보면 뭐 웬만한 캐릭터, 피가 사천짜리 캐릭터들은 이미 죽었을 데미지인데 이거 저항력이 만약에 팔십오 퍼센트라면 살아남을 수 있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더해서 나가보면 만약에 데미지가 사만이다 그러면은 칠십오 퍼센트일 때는 데미지가 일만이 캐릭터에 들어오게 되어서 거의 모든 캐릭터가 그냥 죽는다고 봐도 되겠죠. 일만으로 죽게 되는데 만약에 저항력이 팔십오 퍼센트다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만 데미지를 받게 되어서 육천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사만의 십오 퍼센트, 육천. 그래서 조금 생명력이 풍성한 캐릭터라면 이 원래는 무조건 죽었을 데미지인데도 살아남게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저항력이 십 퍼센트 늘어났을 뿐인데 감소되, 감소되는 데미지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걸 비율로 따져본다면 약 사십 퍼센트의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최대 저항력은 십 퍼센트 늘어났을 뿐인데 데미지는 사십 퍼센트 감소가 된다는 뜻이죠. 이를 거꾸로, 어, 좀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 생명력이 원래 육천인데 생명력을 일만, 일만을 찍은 것과 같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제약이 있죠. 이게 카오스 저항을 올린 것이니까 카오스 데미지에 한해서 라는 조건이 붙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아까 제목에서 그런 것처럼 광산을 돌 때 아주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했고요. 자, 그래서 카오스 데미지에 한해서 이렇게 아주 큰 효과가 있는데, 음, 그럼 카오스 데미지만 있으니까 조금 애매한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또 눈여겨본 옵션이 바로 여기 받는 원소 피해의 오십 퍼센트를 전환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원소 데미지를 만약에 천을 받는다고 치면은 이 중에서 오십 퍼센트, 오백은 원소 저항으로 계산을 하고 나머지 오백은 카오스 저항으로 계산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풀 저항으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만약에 원소 저항이 칠십오 퍼센트고 자, 카오스 저항이 팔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결론만 말씀드리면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감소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원소 데미지를 받을 때에도 생존에 도움이 된다는 뜻이죠. 이건 거꾸로 보면 생명력은 이십오 퍼센트 증폭된 효과가 있고요. 뭐 체력이 오천이면, 어, 육천이백오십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물리 데미지는 변화가 없어요. 여기 옵션에 물리 데미지에 관한 얘기는 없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는 받던 그대로 받게 되지만 최소 원소 피해는 음, 이십 퍼센트 감소해서 최대 카오스 데미지는 사십 퍼센트 감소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생존에 아주 좋은 jewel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끝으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자면, 음, 최소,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 퍼센트 데미지 감폭 효과가 있으며, 이런 생명력으로 따지자면 생명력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올린 것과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jewel을 어디에 박느냐? 저는 이 불타는 화살 chieftain 기준으로 봤을 때 보통 다 여기를 이렇게 노드를 찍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이 세 개를 빼고 여기에 세 개를 투자를 하여서 여기에 jewel을 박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생명력을 찍으셨다면 아마 여기 찍으셨을 텐데 여기서 하나만 더 투자해서 여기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찍지 않으셨다면 노드 두 개만 더 투자하시면 이 효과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jewel을 사용할 때 장점, 장점으로는 음, 최소 한 개, 그리고 최대 두 개의 스킬 노드 추가로 이런 효과를 본다. 이런 효과를 본다는 것이고, 단점으로는 이 스킬을 찍기 위해서, 이 효과를 최대한 보기 위해서는 카오스 저항을 팔십오 퍼센트를 맞춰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을 맞추기 위해서 생기는 딜 로스, 이게 단점이 되겠네요. 그래서 자신이 생각했을 때 이런 생존력, 이런 생존력을 챙기는 것에 비해서 자신이 얼마나 잃게 되는지 계산을 해서 결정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마 최소 광산 한정에서는 이 주얼이 정말 큰 효과를 보기 때문에 음, 광산에 뜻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이걸 어떻게 하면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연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상 이 찬란한 허영심의 바알주얼에 대한 소개였고요. 이어서 연구해 볼 점, 제가 어, 여기서 더 추가해보면 좋을 점을 한번 얘기해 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모든 받는 피해가 에너지 보호막을 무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때문에 이 에너지 쉴드를 기반으로 하는 캐릭터는 이 주얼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너지 보호막을 무시하고 바로 체력을 깎아버리기 때문에 음, 체력은 낮은데 에너지 쉴드가 높은 캐릭터는 이 주얼을 쓰면 금방 죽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제약이, 어, 제약된다는 점, 대신에 이 에너지 보호막이 일이 있더라도 이 일이 절대 까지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받는 피해가 바로 생명력으로 직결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걸 역이용해서 이 옵션 중에 보면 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일 때 뭐 이런 거, 에너지 보호막이 최대치일 때라던가 혹은 뭐 에너지 보호막이 변화가 없다거나 뭐 이런 옵션을 조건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이죠. 보시면 뭐 받는 피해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자, 어, 딱히 좋은 신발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옵션을 걱정 없이 쓸 수 있게 된다는 점이 또 연구해 볼 가치가 있어 보이고, 또 이 바알에 보시면은 여기 레귤러, 랜덤으로 바뀌는 스킬 노드를 보시면 뭐 화염 피해 증가라던가 뭐 확률이라던가 또 주요 스킬도 이렇게 관통, 화염 피해, 뭐 화염 피해 전환, 뭐 저항 관통, 이렇게 굉장히 좋은 옵션들이 많아요. 이런 옵션들은 이 수치, 이 무궁한 주얼 수치에 따라서 랜덤으로 결정되는데, 만약에 이런 옵션을, 저런 옵션을 가지는 이런 수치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데, 이런 옵션을 가지는 지박하 영향을 받는 주얼을 찾게 된다면 최대한 딜로스를 줄이면서 이 이점, 이 생명력을 증폭시키는, 즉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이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이 광산을 돌 때 생존이 될 만한 주얼의 추천이었습니다. 안녕.